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TV만 틀면 나오시는 연예인들의 연예인 같은 이혼 전문 변호사님이죠.
네. 네.
양소영 변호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정말 TV에서 뵀지만 정말 우아하시네요.
아이, 무슨 말. 근데 어떻게 주름이 이렇게 하나도 없으세요?
어머, 이제부터 안 웃으려고요.
모공도 하나도 없어, 모공도. 정말.
세상에, 아니에요.
아니, 저도 연예인들 많이 보잖아요.
네.
동치미에서도 많이 뵀는데, 와, 정말 역시 달리 미스코리아가 아니시구나.
아니요, 제가 화장품 사업을 해서 잘 찍어 바르고 가꾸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저 좀 알려주세요.
<laughs> 얼마든지요.
<laughs> 진짜, 진짜 모공이 하나도 없어요. 와, 네.
그럼 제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 저희한테 이혼하는 방법 좀 알려주실래요?
네. 아, 콜, 콜, 콜.
<laughs>
<laughs> 네네네. 좋습니다. 네.
너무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법 쪽으로 가셨는지 궁금해요.
네. 네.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 다 저보고 그래요. 제가 처음에 방송에 나왔을 때 양소영 변호사라고 나왔는데 너일 줄 몰랐다.
<gasps>
왜냐하면 제가 변호사를 하고 싶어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변호사가 됐을 거라고도 친구들이 전혀 생각을 못하고 더더군다나 이제 TV에 나오니까 이걸 연결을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요?
예, 그래서 나름 문학소녀였습니다.
왜 변호사를 안 하시려고 하신 거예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제가 그 형제가 넷이거든요.
네.
아빠가 초등학교 선생님이세요. 그래서 이제 가정 형편이 썩 이렇게 넉넉치가 않으니까 제가 이제 재수를 했어요. 그랬더니 아빠가 너 다시 삼수는 절대 안 된다.
<laughs>
이번에 이제 꼭 대학을 가야 된다.
네.
근데 이제 고시장학생이라는 제도가 이화여대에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제안을 받아서 아빠가 이제 고시장학생이라는 제도가 있으니 가라.
와.
그래서 사실 조금 고민을 했는데 제가 재수 때 좀 놀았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점수가 떨어져서 다시 네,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네, 너무 미인이셔가지고 잘 노셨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메이크업을 해서 그래가지고 하다 보니까 제가 어느 날 이제 변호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하다 보니까 그렇게.
진짜 신림동 김혜수라고 아주 소문이 자자하시던데.
네. 아, 제가 공식적으로 김혜수 씨께 사과드립니다.
<laughs>
<laughs>
오늘 정말 핫 이슈인 그분의 인터뷰를 또 하셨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질문할 게 너무 많습니다.
아, 네. 아니, 제가 그런 게 아니라 워낙 정우성 씨가 우리 사회에 정말 화두를 좀 던지신 것 같아요.
네. 그러게요.
네. 그래서 뭐 이제 어쨌든 아이가 출생했다는 사실에 대해서도 다들 놀라시긴 했지만 이런 형태의 이런 이슈가 우리나라에서도 발생할 수 있구나라는 부분.
네. 네.
그리고 이제 왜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이 아빠로서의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가, 그게 이제 가능한가, 뭐 여러 가지 뭐 좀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저도 이런 뭐 일, 사건 이런 건 처음 접하는 거라 지금 궁금한 게 우선은 그러면 누구의 성을 따라야 되는 건지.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혼인신고를 할 때, 그러니까 아이의 성을 누구의 성을 따를 것인지를 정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출생신고할 때는 정할 수 있게 되어 있지가 않고, 근데 이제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엄마가, 친모가 이제 출생신고를 했을 가능성이 매우 커서 우선은 엄마 성을 따르지 않겠나 싶고요.
아. 아.
만약에 이제 두 분 사이에 논의가 이미 됐다면, 인지를 하고 아버지의 성을 따르기로 하자라는 합의가 있었다면 아마 아버지의 성을 따를 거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건 합의 하에 그러면은 정하면 되는 거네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되게 중요한 게 저희 입장에서는 보면은 양육비 이런 것도 되게 궁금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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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양육비를 근데 얼마를 지원하겠다 이게 기사가 났더라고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최대 max가 500까지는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지금 300 정도라고 지금 측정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정하는 거예요?
네. 네. 사실 이제 이 기준표라는 거는 합의가 없을 때 이제 이 정도는 기준이 되어야 된다.
음, 음,
어떻게 보면은 최소한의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 기준표가 이제 사실은 가정법원에서도 이걸 조금 올려야 된다. 현실, 사실 애 키우는 돈 엄청 들잖아요.
아, 맞아요. 예, 예.
그걸로는 진짜 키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논의가 있는데 워낙 이제 평균 기준표다 보니까 아직은 더 많이 못 올라가고 있는데요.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오면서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는 그 아이가 정우성 씨 아이라는 게 온 천하에 알려졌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아이가 어떻게 키워지고 있는지 전 국민이 관심을 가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정우성 씨는 양육비를 많이 주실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예, 모든 분이 앞으로 계속 팔로우하면서 볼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니까, 네.
관심 있게.
그래서 제가 진행했던 사건도 1,000만 원 정도까지도 양육비 합의된 적이 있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뭐, 아이가 어떤 집에서 살고, 뭐, 어떤 유치원을 다니고, 뭐, 인터내셔널 학교를 간다, 뭐, 해외로 유학을 보낸다, 어렸을 때도 많이 떠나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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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합의가 돼서 1,000만 원 정도 지급하는 거, 그다음에 나중에 대학 학비, 유학 비용 다 되는 거, 뭐 이런 것도 합의를 한 케이스가 있어서 아마 이제 두 분도 좀 그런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요.
네. 아, 어, 음. 그죠. 그분은 뭐 사실 부부상의 문제가 있었지, 이 부모와 아이와의 관계가 뭐 나쁜 건 아니었으니까, 내 아이니까 좀 키워야 할 의무도 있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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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저는 사실은 정우성 씨랑 문가비 씨를 정말 칭찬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왜냐하면 사실 두 사람 다 젊고 유명, 아, 젊은 건 아니죠, 정우성 씨는. <laughs>
그 뭐 잘생겼죠?
아니, 어쨌든 두 분 다 굉장히 유명인인데 그 아이의 임신 사실을 알았을 때 두 분이 굉장히 당황하셨을 것 같거든요.
<laughs> 네. 네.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뭐 여성의 낙태와 관련한 여러 가지 권리도 좀 보호돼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정우성 씨 입장에서 저희는 사건을 많이 해보잖아요.
어.
그러면 이럴 경우에 뭐 남자친구가 아이를 낙태를 하라고 했어요.
음.
뭐 결혼 전에 했는데 했어요.
맞아요.
막 이래서 한 맺혀서 나중에 얘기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러지 않고 어쨌든 출산까지 이르게 된 거.
어.
이제 본인이 사실은 어떤 일이 벌어질지 누구보다 더 잘 아실 텐데 어쨌든 여기에 이런 선택을 끝까지 지켜온 부분에 대해서 정우성 씨랑 문가비 씨 정말 우리가 박수 쳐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는 우리가 그 옛날에 정상적인 가족이라고 알고 있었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음. 그쵸. 음. 아. 음.
네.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가 생각했던 그 드라마에 나오는 뭐 온 식구들 모여 있고 엄마 아빠 다 있고 할머니 할아버지 다 있고 이제 이런 가족만 우리는 정상적인 가족이라 생각하는데 이제 그건 아니라는 거.
음 음. 음. 음.
이제 이런 게 좀 뭐 우리 사회에 조금 다양한 생각들을 가져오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그쵸. 음. 어. 근데 이렇게 결혼은 안 하고, 그러니까 이 남자 입장에서 결혼은 다른 사람하고 하고 아이는 여기서 크고 있고, 그럼 양육비만 대주면 이제 되는 문제일까요?
음, 음, 음. 이제 부모로서의 역할은 저는 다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왜 우리도 양육자와 비양육자가 있잖아요.
음.
그럼 비양육자는 아이를 보면서 아이와 관련해서 같이 논의도 하고 친구처럼 이제 같이 공동 양육하는 형태가 되겠죠.
음. 음. 어.
그리고 뭐 이혼하는 가정도 많이 있으니까 지금은 이제 그렇게 하고 있어서 아마 이제 정우성 씨는 아이 상태에 대해서 면접교섭하는 형태로 확인을 할 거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아. 근데 사실 이런 예가 이렇게 유명하신 분이어서 이렇게 이제 두드러진 거지, 이런 예가 좀 있지 않아요?
음, 네. 요새는 많이 사실 늘어나고 있고요.
음.
또 제 딸들도 결혼 안 한다고 하거든요. 벌써부터 비혼주의자라고 하고.
네.
그런데 또 아이는 갖고 싶다는 얘기를 하는 사람도 <laughs> 많아요.
네, 맞아요. 막 정자, 난자 이런 거 얼려놓고 하더라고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문화, 그런 가정은 전 좀 늘어날 것 같고요. 또 이제 뭐 좀 안 좋은 얘긴 하지만 뭐 예를 들어서 좀 자산이 있는 고령의 남성 같은 경우에 특히 뭐 일론 머스크는 자기 뭐 정자 막 퍼뜨리고 싶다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음. 네. 네. 그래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고령인 그런 자산이 있는 남성은 젊은 여성과 같이 이렇게 해서 아이를 또 뭐 이렇게 낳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음. 어.
왜냐하면 상속권이 또 문제가 되기 때문에.
아, 정우성 씨의 재산은 누구에게 상속이 갈 가능성이 많은 거죠?
네. 네. 그러니까 현재 기준으로는 아이는 무조건 상속권자고요. 근데 이제 우리는 유언으로 근데 이제 상속 여부를 또 결정할 수가 있어요.
그죠? 네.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에게 뭐 상속권자가 아닌 뭐 단체나 뭐 그 사람에게 상속을 한다라고 이제 유언을 한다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류분 청구를 할 수 있는 정도까지 되니까 일단 기본적인 상속권은 있다고 봐야죠.
음, 음. 아.
네,
그러면은 아이를 낳은 엄마에게 가는 상속권은 없는 거죠?
네, 네. 혼인하지 않은.
아, 그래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사실혼 만약에 관계에 지금 여성이 있다면 그분한테도 상속이 되는 거죠?
아니요, 사실혼 배우자도 상속권이 없어요. 그래서 현재는 아이가 100%입니다.
아, 그렇구나.
네. <laughs> 네네.
그분도 되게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에이, 음,
사실은 그런 부분이 조금 사생활이 보호돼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제 문가비 씨를 정말 칭찬해주고 싶은데 아이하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아버지와 관계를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음,
근데 이제 우리 이혜원 씨도 아이 키워보지만 <clears throat> 중간에 엄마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엄마가 아빠에 대해서 조금만 잘못 얘기하면 금방 아빠는 왕따 돼요.
음, 맞아요.
그죠? <laughs> 우리 금방 왕따 시킬 수 있잖아요.
<laughs> 에.
여보 알겠지? <laughs> 그래서 그런 관계 굉장히 중요한데 엄마가 좀 더 신중하게 아이하고 아빠의 관계를 앞으로 좀 생각했으면 좋겠다.
아. <laughs> 네. 그렇죠. 음.
그런 부탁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정우성 씨의 아들이라는 그거는 변하지 않을 테니.
그니까요.
예, 앞으로 크면 클수록 또 이제 점점 세상이 발달되니까 예전에 기사를 읽어보고 아이가 혹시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구나.
네네네. 네. 네.
또 아빠가 그냥 한 얘기인데 뭐 기사가 돼서 나중에 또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아이에게도 생각할 권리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맞아요. 그리고 이제 이게 보면은 아빠도 아이를 자주 보고 그래야 애정도 생기고 뭐 애한테 잘해주고 싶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아빠도 아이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더 쌓아가려면 엄마가 자꾸 이걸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앞으로 조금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앞으로 혹시나 문가비 씨가 이 방송을 본다면, 예, 변호사님의 이런 조언으로 또 이렇게 뭐 아빠와의 관계를 조금 잘 만들어가면서 뭐 하면 좋겠죠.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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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사건 진행을 하다 보면요. 정말 그럴까 싶은데요.
음.
와이프가 미우면 애들도 안 봐요.
아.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혼 사건 이후에 양육